먼저 치나 뭐 나중에 치나 그거는 뭐. 네, 하세요. 맞다이 치시려고요?
자웅을 가려보자고.
자웅이라는 건 라이벌 관계에 나오는 관계고요.
오늘 제가 담그겠습니다. 실력은 확실히 징글이가 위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핸디 준다고 깝치는 이 새끼.
50 드릴게요. 진짜 비방 이거 컷할게. 비방용으로 50 줄게. 나를? 뭘 주지 누굴 줘. 이 동네 특징은 그 자존심을 안 굽히고 나중에 계산하는 게 특징입니다.
아, 작두?
아, 자꾸?
농담하러 200 가시죠.
알았어요.
아시겠죠? 집중하면 얼마나 무서운 놈인지, 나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걸 제가 오늘 증명할게요.
10분 뒤에 쳐 발리다가 이제 다시 찍자 이런 얘기 나오겠죠. 안 봐도 뻔합니다. 조금 놀랐습니다.
나오세요. 제 시야에 가려지지 마세요.
알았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시작한 지 1분도 안 됐어요.
공이 또 모인다라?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
다시 모이는 기적을 보여드릴게요.
예?
아, 너무 셌어요.
세 개.
제가 오늘 또 힘이 넘치네요.
아, 네네네.
여러분, 제가 만약에 지금 시작하자마자 10개를 빼버리면 방송 분량이 안 나오잖아요. 보이시죠?
어, 뭐야? 왜냐면 님도 한 3개 치셨으니까 저도.
아, 사과 안 하세요?
제가 원하는 대로 닦았는데 뭘 사과를 해요.
이게 너의 실력이에요. 아시겠죠? 4개.
4개 맞아요?
네, 맞아요. 카메라 돌려보세요, 그러면.
5개.
아!
아, 진짜. 아, 4개 할게.
4개 할 개가 아니야. 여러분, 이런다니까요. 맨날. 예민했습니다.
5개 같기도 한데 4개인가요, 여러분? 그거는 뭐 영상의 기록이 있으니 여러분들은 아시겠죠.
우와! 와. 안 맞아도 된다고 하시니 저도 최선 다해서 치겠습니다.
잘 들어가셨어요.
네, 자, 어제 우리가 만났던가요?
아니요. 빵 날 것 같죠? 빵 날 것 같죠?
아니요, 저 먹을 것 같아요.
네, 먹을 거예요. 아니, 먹을 거라고 했죠?
아, 진짜요?
왜냐면 아니 그게 아니라 시원이랑 하는 거 보면서 야르 카레스는 제 건데 제 유행어를 뺏길까봐.
유행어 때문에 너무 찼어.
자,
찼어.
하나만 칠 거예요?
두 개.
제가 물어봤죠? 아, 두 개는 안 치려고요. 두 개 치셔도 되는데 왜 하나만 치세요? 아, 왜 치는 사람
야, 생각이 야무치 야무치 야무지다.
야무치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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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무치라고 했어요? 드래곤볼 아세요? 잘 먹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어?
이야, 아, 공 어렵게 만들어주는 것 봐. 자기 못 먹는다고 내 공 어렵게. 나오세요. 나와주세요. 기대하셨구나.
기분이 뽀뽀뽀 뽀뽀뽀.
공이 쉽진 않을 겁니다. 아, 멘트를 안 치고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야.
좀
쫑.
뒤지고 밥 주고.
있어요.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있어요. 가만히 계세요.
아, 샷. 이걸 길게 봤다고? 진작에. 아, 얄루.
와, 끝났네?
<laughs> 얄루.
Good shot, good shot.
해리포터? 어? 코가 빨개지시는 것 같은데요?
아, 더워서 그렇습니다.
더워요?
야, 죽는 건데 살았네, 이거를.
어?
묻었죠?
아이고, 안 묻었어요.
묻었어요. 진짜 묻었어요.
묻어요. 아, 이거는 뭐 안 묻었죠. 아, 이거는 묻을 수가 없죠.
뒤로 살지가 않고 잘 치셨네요. 잘 치셨네요.
상대방이 잘 친 공이 있으면 보고 배울 생각을 하세요.
아, 잘 치셨어요.
네.
동점입니다.
아, 그것도 부족해요. 이제 옆에서 가만히 지켜보세요.
아, 네네.
그리고 따라해보려고 노력을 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와! 뭘 배워야 할까요, 이럴 때? 야, 이렇게. 오케이, 하나 배웠다.
초남이라고 하죠. 초남. 초남이. 이런 거 뭐라고?
초남이. 아, 개표록 넣어놓고.
이런 걸 뭐라고요?
빠질 것 같은데?
잘 친 거라고 하는 겁니다.
아, 네네.
뭐라고요?
잘 쳤다.
잘 친 거.
아, 좋습니다.
딩동댕? You know?
네.
이거는
못 친 거라고 합니다. 못 친 거.
맞아. 해리?
지영아, 너 지금 페이스 잃었잖아. 너 잘하는 애잖아. 할 수 있잖아. 집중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믿어. 나도 믿는다.
친구.
어, 뭐야?
알 수 없지만
와.
누가 내릴지 말지 믿어주세요.
제가 멀리 있는 공을 끌어치는 거에 대한 개념이 아직 좀 많이 부족해서 힘을 많이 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방금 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고 제 잘못입니다.
승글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승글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시고.
누가 내릴지 말지.
야, 방금 문워크 멋있었어.
아, 너무 편하게 쳤다. 너도 편하게 쳤어.
그렇게 치면은 내가
왜 한 거예요? 왜 여기 옆에서 제가 당구 치고 있는데 왜 하셨냐고요?
입에 침이 많아가지고 하나 올려놓을게요.
왜 하셨냐고요? 네네.
시한가? 아, 참.
내가 아까 계속 친 거야, 나. 그 뭐라도 있어, 없지는 않아. 이게 날개 따야 초라비 따야 된다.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아, 앉아있어야겠다. 혹시 이거 앵글 가렸나요? 어떻게 들어가는데?
다운은 똥탕하고 여기는 많아.
아,
근데 그거는
아, 나이스.
이번에 봤어.
이거는?
와, 이게 안 깨진다고? 네. 한 개 남을걸요? 한 개 될걸요? 그렇죠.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되겠죠? 쓰리쿠겠죠? 아, 참. 오케이. 아, 너무.
바람의 상처! 아버지! 안녕하세요. 와. 어? 밀어.
신진영, 너 진짜 존나 섹시해. 이럴 때 보면 진짜 마초야 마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요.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그렇죠. 정확하죠. Exactly. 정확하게 거기잖아요. 여러분들이 봤던 그곳, 제가 봤던 그곳 정확히 일치하잖아요. That's right, man. 사장님께 대하여 받들어 조전진 바로 전진.
패배를 인정하겠습니다. 근데 존나
왜요? 억울해요? 분해요? 조금만 낮춰주실래요? 다리 조금만 벌려주세요. 예.
저 쿠션에 대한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쿠션 2개 놓고 쿠션만 작두 2대 먹으러 한 번 더 게임 하시죠.
예. 네. 예. 예. 아니요. 다음 영상에서 하는 걸로.
안 돼요. 오케이.